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올림포스 독해의 기본 1, 1강 3번. 극장 보수 계획에 대한 미적, 역사적 가치 보존 대 재정적 실용성의 대립. 스탠턴 시장님께 저는 최근에 알게 되었습니다. 시장님께서 제안하고 계시다는 것을, 하나의 계획을 보수하기 위한 우리 시의 위대한 역사적 명소인 실버라이트 극장을. 시장님의 제안 계획은 늘리기 위한 극장의 좌석 수용 능력을 끌어들이기 위한 더 많은 관객을, 그리고 유치하기 위한 더 많은 세계 최상급 연극 공연을 도시에 재정적으로 타당할 수도 있습니다. 스탠턴 시장은 실버라이트 시어터를 보수하여 수용 인원을 늘리고 세계적 공연을 유치하려는 계획을 제안했다. 이 계획은 재정적으로 설득력 있을 수 있으나 극장의 독창적 건축미를 훼손할 우려가 있으며 이는 전국적으로 손꼽히는 역사적 명소로서의 가치를 잃게 할 수 있다. 케이트 핸드릭스는 이 보수 계획을 재고하고 극장의 고유한 특성을 보존하며 동시에 재정적 안정을 확보할 수 있는 대안을 모색할 것을 촉구한다. 그녀는 단기적인 재정적 이익을 위해 도시의 아름다움과 역사를 희생해서는 안 된다고 강하게 믿고 있다. 도시의 문화유산은 수익보다 보존의 가치를 우선해야 하며 신중한 대안 모색이 필요하다. 스탠턴 시장은 실버라이트 시어터를 보수하여 수용 인원을 늘리고 세계적 공연을 유치하려는 계획을 제안했다. 이 계획은 재정적으로 설득력 있을 수 있으나 극장의 독창적 건축미를 훼손할 우려가 있으며 이는 전국적으로 손꼽히는 역사적 명소로서의 가치를 잃게 할 수 있다. 케이트 핸드릭스는 이 보수 계획을 재고하고 극장의 고유한 특성을 보존하며 동시에 재정적 안정을 확보할 수 있는 대안을 모색할 것을 촉구한다. 그녀는 단기적인 재정적 이익을 위해 도시의 아름다움과 역사를 희생해서는 안 된다고 강하게 믿고 있다.